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대동입니다. 대동의 테마는 로봇 자율주행 우크라이나 재건 이차전지 엘에프피, 리튬인산철, 배터리 태풍장마 농업 태풍장마 농업 스마트팜 제설 우크라이나 재건 농기계 농업기계 농기계가 있습니다. 대동은 한국, 미국, 중국, 유럽 등의 농기계를 제조 및 판매하는 기업으로 본사를 포함하여 여덟 개 종속회사로 구성된 농기계 전문기업임. 동사의 현재 사업 부문은 농기계 부문, 주물제품 부문, 기타 부문으로 구성되어 있음. 농기계가 전체 매출 비중 팔십육 퍼센트를 넘게 차지함. 농기계 부문은 농업용 기계인 트랙터, 콤바인, 이양기 등을 공급하고 있으며 주물 제품 부문은 실린더 헤드 및 기타 주물 제품을, 기타 부문은 유압기기류 등을 공급하고 있음. 대동은 로봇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대동 테마, 로봇 자율주행 우크라이나 재건 이차전지 엘에프피, 리튬인산철, 배터리 태풍장마 농업 태풍장마 농업 스마트팜 제설 우크라이나 재건 농기계 농업기계 농기계. 기업개요. 동사는 농업용 기계, 엔진 포함을 전문적으로 생산 및 판매하는 국내 농기계 전문업체이며 주요 제품으로는 트랙터, 콤바인 등으로 구성되어 있음. 농기계용 엔진 및 제품을 국내외의 영업소, 직영점, 해외 종속법인, 북미, 중국, 유럽 및 기타 해외 거래처를 통하여 판매하고 있음. 기술 제휴를 통한 티어 사 엔진을 개발, 이천십삼 년부터 엔진을 장착하여 배기가스 규제 통과 및 수출 전략적 중소형 트랙터를 출시, 국내 최초로 판매함. 재무 농기계 및 자동차 부품의 수주 증가에도 북미향 중대형 트랙터의 수요 부진과 유압기기 등의 판매 감소로 매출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축소. 원가 구조 개선되었으나 매출 부진 및 인건비 증가 등에 따른 판관비 부담 가중으로 영업이익률 전년 동기 대비 하락, 금융수지 저하되며 순이익률도 하락. 글로벌 경기의 더딘 회복세에도 북미 및 유럽 수출 제품의 농기계 원격 관제 서비스 앱인 커넥트 도입, 에이아이 기술을 탑재한 농업용 로봇의 국내 판매 추진 등으로 외형 성장 일부 가능할 듯. 로봇 관련주 대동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일. 투자지표 분석 이공이오 점 공사 점 일사 기준 케이알엑스 장마감 대동의 시가총액은 이천오백칠십팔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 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대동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오백육십이 위입니다. 대동의 상장 주식수는 이천오백육십오만 사천백사십 주입니다. 대동의 액면가는 천 원이고 매매 단위는 일 주입니다. 대동의 피이알은 엔에이배이고 동종업계 피이알은 삼십오 점 영칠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칠 점 팔오 배, 이피에스 주당순이익은 천백칠십사 원, 비피에스는 만 칠천구백십일 원, 피비알은 영 점 오일 배입니다. 연도별 이피에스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 천오백육십일 원, 이천이십삼 년 십이, 육백팔십칠 원, 증가율 오십오 점 구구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십이, 천백칠십사 원, 증가율 이백칠십 점 팔팔팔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십이, 이, 영 원, 증가율 영 퍼센트입니다. 연도별 이피에스 증가율이 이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캔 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알오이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 십일 점 일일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십이, 사 점 사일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십이, 육 점 구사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십이, 이, 영 점 영 퍼센트입니다. 연도별 알오이가 십칠 퍼센트 미만으로 캔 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오육 배, 만 칠천구백십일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일 점 영영 퍼센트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팔백팔십삼억 원, 육백오십사억 원, 백팔십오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삼백팔십오억 원, 백십구억 원, 사백오십일억 원입니다. 대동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위험이 낮아 보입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이백오십사 점 칠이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천백팔십사 점 팔일 퍼센트입니다. 오백 퍼센트 이하로 부채 비율이 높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결산 기준 업종별 재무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대동은 기타 기계 및 장비 제조업에 해당하며 같은 업종에 이백십오 점 영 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일. 부채 비율 업종 평균 부채 비율이 팔십구 점 영이 퍼센트이고 대동의 부채 비율이 이백이십팔 점 일칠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이 성장을 위해 많은 부채를 사용했음을 시사하며 공격적인 자본 조달 전략을 의미합니다. 높은 부채 비율은 경제 상황 악화 시 재무 부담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장 기회가 크고 높은 수익성을 기대할 수 있다면 이러한 리스크를 감수할 가치가 있습니다. 높은 부채 비율을 가진 기업에 투자할 때는 해당 기업의 성장 전략이 성공할 가능성을 신중히 평가해야 합니다. 높은 성장 잠재력과 수익성 개선이 기대된다면 매력적인 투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총자산 증가율. 업종 평균 총자산 증가율이 십오 점 팔이 퍼센트이고 대동의 총자산 증가율이 이 점 삼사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자산 운용을 했음을 나타냅니다. 자산 증가율이 낮더라도 효율적으로 자산을 활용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안정적인 운영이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안정적이고 보수적인 투자 성향을 가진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전략에 부합합니다. 삼. 매출액 증가율. 업종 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영 점 칠칠 퍼센트이고 대동의 매출액 증가율이 일 점 이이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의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시장 수요가 증가했음을 나타냅니다. 지속적인 매출 성장이 기대되며 이는 기업의 경쟁력과 시장 점유율 증가를 시사합니다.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에 투자하려는 경우 매출 증가율이 높은 기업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시장 확대와 신제품 출시가 지속될 경우 긍정적입니다. 사. 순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순이익 증가율이 사 점 일칠 퍼센트이고 대동의 순이익 증가율이 십구 점 이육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비용 증가나 수익성 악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한 구조조정이나 비용 절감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어려움이 있는 기업이라도 구조조정 등의 개선 가능성이 있다면 저평가된 상태에서 투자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오. 영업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일 점 삼육 퍼센트이고 대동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사십이 점 육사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핵심 영업활동에서의 효율성 저하를 시사합니다. 영업이익 개선을 위해 전략적 변화가 필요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도전이 있을 수 있지만 영업 구조를 개선할 가능성이 있다면 저가 매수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 육. 총자본순이익률. 업종 평균 총자본순이익률이 영 점 영일 퍼센트이고 대동의 총자본순이익률이 영 점 팔팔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자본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높은 수익을 창출했음을 의미합니다. 자본 효율성이 뛰어나며 이는 장기적으로 투자 수익률을 높일 가능성이 큽니다. 높은 총자본 순이익률을 가진 기업에 투자하면 자본 효율성으로 인해 안정적이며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칠. 자기자본 비율. 업종 평균 자기자본 비율이 육십이 점 구칠 퍼센트이고 대동의 자기자본 비율이 삼십 점 사칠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자본 조달에 있어 부채 의존도가 높았음을 의미합니다. 부채 관리가 중요하며 경제 상황이 악화되면 재무 리스크가 커질 수 있습니다. 높은 수익성의 고위험 고수익 전략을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단, 부채를 통한 성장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는지 신중히 평가해야 합니다.
이. 재무 분석 일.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영업이익이 감소하여 주가 상승이 어려워 보입니다. 이 년 연속 영업적자인 기업으로 회사가 성장할 요인이 특별히 확인되지 않는 이상 투자 대상 종목으로 선정하기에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이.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백오십 점 육오 퍼센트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분기 대비 매출액 감소 결과 매출채권도 감소하였으나 매출액 감소 대비 매출채권 감소 비율이 낮아 매출채권 회수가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이고 채권 회수 미회수 시 판관비, 대손상각비, 증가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삼. 현금 흐름표 분석. 현금 흐름표로 볼 때 당해 법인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 투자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재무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인 우량기업형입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 현금 흐름, 재무 현금 흐름으로 보아 주로 영업활동을 통해 현금을 창출하고 이를 투자활동에 투입하면서도 여유 자금으로 차입금 상환과 배당을 실시하는 우량기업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이는 가장 이상적인 현금 흐름 조합으로 꼽힙니다. 삼. 차트 분석. 대동의 이공이오 점 공사 점 일사 기준 케이알엑스 장마감 현재 주가는 만 오십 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만 백사십 원보다 구십 원 하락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구천칠백팔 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오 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대동의 종가는 만 오십 원이며 대동의 현재 주가는 이십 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대동의 종가는 만 오십 원이며 대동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이백사십 일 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이백사십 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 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팔 퍼센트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알에스아이가 사십이 점 일삼 퍼센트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로봇 자율주행 우크라이나 재건 이차전지 엘에프피, 리튬인산철, 배터리 태풍장마 농업 태풍장마 농업 스마트팜 제설 우크라이나 재건 농기계 농업기계 농기계는 거래량 칠만 오천육백십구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칠백육십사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제이피모간에서 만 이천사십칠 주, 신한투자증권에서 만 팔백오십사 주, 키움증권에서 만 이백구십칠 주, 한국투자증권에서 팔천백육십칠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육천구백구십팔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만 이십 주, 한국투자증권에서 구천구 주, 제이피모간에서 팔천오백팔십삼 주, 신한투자증권에서 칠천사백삼십칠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육천육백오십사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육 점 이삼 퍼센트는 팔만 구천백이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오만 구천구백사십칠 주만큼 순매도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대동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로봇 관련주 대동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